레이스룸 레이싱 익스피리언스 아시아리그 WTCC 제육 라운드 라구나세카 레이스 투입니다. 이 레이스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레이스에서는 뭐 오반레이 선수가 뭐 압도적인 퍼포먼스, 뭐 레이스 관리를 하면서 우승을 했었지만 이 레이스는 또 이야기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자, 오늘 여덟 대 또 레이스 한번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했죠. 어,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거 지금 빅샷 선수 스타트가 자꾸 멈칫했거든요. 약간 충돌이 있었고요. 자, 귀차니즘 선수가 가장 빠르게 도망치고, 그다음에 목살 노이소가 삼 등, 그리고 어, 마리오 선수가 사 등, 하라다 빅샷, 인디고 오반레이 선수 순으로, 어, 이번에는 첫 코너에서 야, 천레벨 굉장히 재미난 강이 나오는데, 야, 그 뒤에서 따라가는 인디고, 아, 그리고 지금 빅샷 선수와, 빅샷 선수와 지금 마리오 선수가 약간 그 사이인 것 같은데요. 어, 좀 로스가 굉장히 컸죠. 자, 일단 귀차니즈 일단 오늘 폴 포지션, 그러니까 두 번째 레이스 폴 포지션 차지하면서 일단 타임을 굉장히 좀 많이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타임을 뽑아낸 걸로 이제 그 나머지 십구 분을 먹고 살겠다, 이런 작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빠르게 많이 벌려놓고 좀 안전하게 타면서, 어, 뒷차는 뒷차들끼리, 어, 배틀하고 찢어먹고 싸워라 그러고 혼자 막 도망치는 이런 작전인데, 어, 그렇죠. 약간 멈칫했던 게 조금, 어, 의아한 부분이긴 했는데요. 자, 코크스크루에서, 아, 일단 뭐 경기가 이번이 그 두 번째 레이스이기 때문에 확실히 첫 번째보다 이런 실수는 코크스크루에서는 실수는 굉장히 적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노이스 하라다 선수가 오늘 꼴찌로, 어, 최후미권으로 try하지 않고 출발했었는데 어제 단숨에 지금 삼 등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야, 다시 한번 노이스 하라다 이 등 삼 등이었는데요. 자, 안쪽으로 파고드는 인디고, 자, 인디고 선수가 오히려 삼 등까지 치고 올라오네요. 생각보다 지금 오반레이 선수는 이번 제이 레이스에서는 조금 후미권에 머물고 있고요. 다시 한번 side by side로 들어가는 하라다와 인디고입니다. 지금 사 등, 삼 등, 사 등인데, 자, 일단 계속해서 안쪽을 점유하고 있는 인디고고요. 자, 그대로 같이 돌아 나가는데 여기선 다시 한번 라인이 바뀌거든요. 아, 근데 그 전에 일단 먼저 빠져나오는 인디고 그대로 삼 등으로 다시 올라가는데요. 안쪽 열리지 않죠. 예. 아, 지금 인디고 선수가 막아서면서 어, 삼 등까지 올라갔습니다. 오늘 볼보를 타고 있는, 어, 인디고 선수고요. 좀 혼다를 타고 있는 하라다 선수가 사 등까지. 그 지난 그 일 레이스에서는 또 불가피하게 또 retire를 했었는데, 자, 이번 경기에서는 또 본인의 실력, 어, 나쁘지 않게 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지금 귀차니즘 선수와 지금 노이스오 선수 간의 격차 거의 이, 어, 지금 귀차니즘 선수 실수가 있었나요? 아, 잘 간다 싶었는데 지금 약간 실수가 있었던 것 같죠. 그대로 바로 노이스오 선수 바로 따라왔고요. 코크스크루에서 안전하게 탈 수밖에 없고, 아, 이거 실수 좀 치명적인 실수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삼 초 이상 지금 간격을 벌려놓고 있었는데 이거 그대로 그냥, 어, 헌납을 해버렸어요. 그죠? 이러면 이제 배틀 상황이 지금 경기 삼 분 만에, 사실 저 삼 초는 적어도 한 십 분까지는 끌고 갈 수 있었던 그 격차라고 볼 수 있는데, 벌써부터 지금 영 점 오 초 물렸다는 거는 나머지 십칠 분 동안, 십육 분 오십 초 동안 이 차를 막아낼 수 있을 만한 여력이 있을까요? 아, 요거 조금 장기 플랜으로 좀 봐야 됩니다. 귀차니즘 선수가 좀 다급할 순 있어요. 굉장히 좀 간격이 좀 좁혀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뭐 한 몇 분에, 한 오 분에 일, 사분의 일 정도? 어, 거의 뭐 다 돼가기 때문에. 노이스오 선수도 그 다급하게 또 아까 그 일 레이스 때 인디고 선수처럼 또 다급하게 노렸다가는 또 그 경기 또 그냥 그대로 말릴 수도 있거든요. 조금 더 조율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저 미스도 있고, 귀차니즘 선수가 좀 조금씩 실수가 이번에도 나왔죠. 이번에 살짝 실수가 나왔고요. 그대로, 그대로 지금 안쪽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 역전이, 역전이 되죠. 우리 지금 안쪽 인디고 선수까지 따라오면서, 아, 자, 이 등까지, 어, 승리 내려갔습니다. 그 뒤에 지금 바짝 인디고 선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그 좀 빨리 뚫렸어요. 그러니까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한 오 분 정도는 더 끌 수 있었는데 너무 빨리 뚫리면서, 이렇게 빨리 뚫려버리면 본인 순위가, 어, 더 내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봤을 때 한 사 등까지 내려갈 것으로 일단 예상이 됩니다. 아, 뒤에 있는 차량 지금 오반레이, 지난 라운드 우승의 오반레이, 지난 라운드 삼 등에 인디고, 그리고 일 등에는 지금 노이스오, 굉장히 그 빠르다고 소문난 드라이버들이 지금 앞에 뒤에 지금 따라가고 있어서, 아, 과연 귀차니즘 선수가 이 두 선수, 이 강력한 두 선수를 버텨낼 수 있을지 이 부분도 굉장히 좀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근데 오히려 또 한편으로는 지금 귀차니즘 선수의 간격보다 어, 지금 인디고 선수와 오반레이 선수가 이 두 선수 간의 간격이 더 좁혀 있는 상황이라서 오히려 이 두 선수끼리 서로 배틀을 하면서, 어, 자멸할 가능성도 좀 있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거든요. 확실한 거는 지금 큰 일이, 큰 변수가 없는 이상 노이스오 선수가 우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귀차니즘 선수의 페이스가 분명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좀 빠르게 추월을 할 수 있는가, 어, 노이스오 선수처럼 빠르게, 어, 탈귀차니즘 할 수 있는가, 이게 지금 오늘 레이스 이 선두권 경쟁의, 어, 관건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자, 레이스는 십사 분 이십 초, 이제 거의 이제 딱 오 분 일 정도 지나고요. 또 많은, 어, 랩, 많은 시간이, 어, 아직은 많아요. 아직은 많은데, 그러니까 우승을 목표로 한다면 좀 빠르게 귀차니즘 선수를 어택을 해서, 어, 추월하는 게 맞는 판단이고, 오히려 그냥 귀차니즘 선수만 역전하면 된다, 이 등, 이 등만 하겠다라고 한다면, 어, 또 타이어라든지 이런 걸 관리를 해주면서 좀 느긋하게 최대한 압박을 해주고, 앞차가 실수했을 때 그때, 어, 타임을 노려가지고 추월하는 뭐 그런 방법을 또 구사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목표치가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지금 바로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이제 어택을 해서 타이어도 사용하면서 어택을 해서 추월을 할 것인가, 아니면 좀 느긋하게 가져갈 것인가, 이렇게, 어, 아, 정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인디고 선수의 그 상황으로는 아, 충분히 귀차니즘 선수만 넘어서면 우승권까지 좀 바라볼 수 있는, 어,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계속해서 어택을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좀 빠르게 좀, 어, 떨쳐내겠다, 빠르게 이제 추월을 해보겠다 라고 이제 하는 것 같은데, 어? 아주 귀차니즘 <laughs> 어디 갔어요? 아, 결국 이 압박 pressure에 이겨내지 못하면서, 예, 오 등까지 <laughs> 내려가네요. 어, 자연스러운 양보였다. 다, 자연스러운 큰 그림이었다. 왜냐면 본인이 그 우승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도 태극마크를 일 등에 걸기 위해서는 이런 양보, 아, 충분히 필요하다고, 어, 볼 수 있거든요. 아, 이런 큰 그림이었다. 그러니까 우승을 향한, 어, 한국인의 우승을 향한 큰 그림이었다. 이렇게, 어, 포장을 하고 싶네요. <laughs> 네. 어, 그리고 지금 오반레이 선수 실수를 하면서, 어, 이거 간격 좀 실수 로스 굉장히 큰데요. 자, 오히려 지금 빅샷 선수가 이걸 따라가면서 삼 등 올라갑니다. 아, 참고로, 어, 이번 레이스룸 레이싱 익스피리언스 대회는, 어, 데미지가 없습니다. 어, 데미지 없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어, 차가 이상해졌어요. 변명거리가 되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갑자기 그, 그 목이 말라서, 아, 물 한 잔 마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어, 시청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목이 너무 말라서. 안녕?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GaRoDTV를 보고 계십니다. 자, 오늘 레이스 지금 이제 경기 한 중반부로 접어들고 있는 어, 레이스룸 레이싱 WTCC 제육 라운드 어, 라구나세카 제이 레이스입니다. 두 번째 경기고요. 현재 어, 일본인 드라이버 노이스오 선수가 이제 현재 선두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이 등의 인디고 선수가 이 점 사 초로 바짝 따라가고 있고요. 그 뒤에 비샤 선수가 어, 갑자기 등장했습니다. 십오 레를 타고 지금 삼 등에 랭크되고 있고 사 등에 오반데이 선수가 잠깐, 잠깐 실수가 있었죠. 실수를 하면서 지금 사 등 랭크되고 있고요. 좀 기찬이 지금 오 등, 네, 목살, 네, 마리오 하라다 선수 순으로 어, 정리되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하라다 선수가 또 retire를 어, 했습니다. 지금 선두는 좀 노이스오 선수고요. 지금 인디고 선수의 격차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좀 좁혀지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지금 이 점 사 초였는데 이 점 삼 초, 이 점 이 초까지 한 영 점 일 초 정도 간격이 좁혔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페이스 자체는 지금 노이스오 선수 페이스도 나쁘지 않아서 거의 뭐 비슷한 랩 타임이 지금 어, 나오고 있거든요. 아, 과연 이 귀차니즘 선수의 큰 그림으로 비켜준 이번 경기, 과연 인디고 선수 혹은 다른 어, 한국 어, 드라이버들이 선두를 차지할 수 있을지 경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현재 페이스상으로는 나쁘지 않은, 대부분 드라이버들이 좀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그 상황이고요. 다만 아쉽다. 그 이번 경기 가장 그 아쉬운 드라이버라고 한다면 이건 아무리 봐도 누가 봐도 귀차니 선수예요. 귀차니 선수가 분명히 초반에 좀 잘만 그 실수만 안 했더라면, 그 두 번의 큰 실수, 굉장히 큰 실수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실수만 안 했더라면 조금 더 상위권에 랭크되면서 좀 재미난 그림, 방송에서도 좀 재미난 그림 좀 나오지 않았을까, 어, 이렇게 또, 어, 생각이 되는데, 뭐, 제가 이런 말해서 뭐 하겠어요. 본인이 더 아쉽겠죠. 아, 분명히 그 기회가 있었는데 충분히 그 치고 나갈 수 있는, 물론 치고 나갔었고, 어, 그런 게 있었는데, 아, 그거를 또 이어가지 못하면서, 아, 현재는 조금 아쉽습니다. 반면에 그 오반데이 선수도 아까 그 마지막 코너에서의 실수는 굉장히 좀 의아한 실수였어요. 아, 충분히 좀 더 그 안전하게 타면서 압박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어, 그 실수 때문에 굉장히 그, 어, 타임 로스가 발생을 했고, 바로 앞에 있었던 인디고 선수하고 지금 현재 지금 사 초까지 지금 차이 날 정도로, 오 초인가요? 오 초 정도 차이 날 정도로 굉장히 많이 그 벌어졌습니다. 자, 그 사이 지금 인디고 선수와 노이스오 선수 간의 격차, 어, 일 초가 줄었어요. 일 초가 줄었다는 거는 지금 노이스오 선수가 실수가 있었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실수를 했다는 거는 그만큼 뭔가 압박을 받고 있고 뭔가 문제가 있다, 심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어, 볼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실수는 한 번 하잖아요. 귀차니즘 선수 봤죠? 두 번 하거든요. 어, 두 번 이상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이거 지금 남은 팔 분 십칠 초 동안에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우리의 인디고, 어, 대한민국의 인디고. 원래 또 해설은, 원래 중계는 또 이게 국보, <laughs> 예? 또 이게 또 한일전 뭐 이렇게 또 이런 게 있으면 아, 팔은 또 안으로 굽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뭐 아무리 뭐, 어? 뭐 인해 전술 뭐 일 수도 있지만, 뭐 일본인 선수들이 참여율이 좀 저조하긴 하지만 뭐 결국 이게 뭐 국가대항전으로 진행되는 건 전혀 아닙니다. 어, 국가대항전으로 진행되는 건 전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예, 뭐 사람이라는 게 그렇죠. 예. 자, 이제 일 점 육 초 조금 다시 벌어졌습니다. <laughs> 어, 국공이라고 하기에는 개인전이라는 거 다시 한번 이번 레이스룸 레이싱 아시아 리그는 어, 팀 포인트 같은 게 전혀 없는 어, 개인전 리그임을 다시 한번 어, 알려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레이스룸 레이싱 익스피리언스 아시아 리그 WTCC 제육 라운드 라구나세카 이 레이스입니다. 레이스 투입니다. 이제 현재 선두는 어, 노이스오 선수가 어, 굉장히 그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면서 선두를 치고 나가고 있고요. 그 뒤를 바짝 따라가고 있는 일 점 칠 초 굉장히 그 바짝 따라가고 있는 인디고 선수가 이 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등, 사 등 오반레이 선수가 결국 빅샷 선수를 역전에 성공하면서 삼 등 자리매김하네요. 초반에 그 실수가 좀 굉장히 좀 아쉽다라고 지금 보여지는 이제 오반레이 선수의 그 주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무래도 한 번 실수를 했기 때문에 더 빠른 어택을 하기에는 조금 이제 그 트라우마가 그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아, 내가 아까 여기서 실수했는데, 아, 또 실수할까봐 겁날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레이스 페이스에서도 조금 처, 저, 어, 저조할 수 있고, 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그 레코드, 랩 레코드보다. 뭐 그러는 와중에 그래도 이제 빅샷 선수를 추월해 나가면서, 어, 일단 삼 등까지는 무난하게 또 올라갔습니다. 그 노이스오 선수와 지금 인디고 선수의 격차는 아까 일 점 이 초까지, 어, 일 점 사 초까지 따라갔었는데 다시 간격이 좀 벌어지는, 어, 상황이네요. 또 확실히 지금 인디고 선수가 그 지난 경기 그 일 레이스에서도 그랬지만 딱 십 분이 넘어간 시점부터 페이스가 좀 떨어지는 경향이 또 있었거든요. 아까는 물론 약간의 그 코크스크루에서 사고를 피하기 위해서 약간 브레이킹을 좀 과하게 들어가면서 벌어진 상태에서 이제 잡지 못했던, 어, 상황이었는데, 어, 이번 경기도 지금 페이스가 갑자기 오 분 남겨두고 좀 많이 떨어졌죠. 어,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근데 앞차도 지금 사실 조금 노이소 선수 조금씩 지금 실수가 지금 방금도 큰 실수가 좀 있었고요. 살짝 실수가 있어서 좀 실수를 하지 않는 드라이버가 좀 우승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귀차니즘 선수는 거의 뭐 오늘 뭐 중위권만 했으면 좋겠다. 딱 중위권 오 등 지금 하고 있고요. 자, 문제는 일 등, 이 등 싸움이 이게 지금 싸움이 계속 지속이 될 것인가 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자, 일 점 오 초. 지금 이번 섹터 일 공략에서 노이스오 선수가 좀 실수가 있었다라는 것, 바로 영 점 오 초 정도, 어, 실수가 있었고, 확실히 섹터 일, 이 여기 시케 그 코크스크루까지는 인디고 선수가 좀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특히나 이번에 실수한 거 그대로, 어, 그대로 로스 없이 받아들이면서, 자, 지금 일 점 삼 초까지, 일 점 일 초까지, 어, 일 점 삼 초 정도겠죠? 어, 일 점 삼 초까지, 어, 따라가는 인디고입니다. 다시 일 점 오 초까지 좀 벌어졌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재밌는 장면 또 나옵니다. 여기 어디죠? 지금 빅샷 선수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어, 지금 오반레이 선수에게 추월 당하면서 저 오히려 지금 귀차니즘 선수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어, 사 등 해야 되겠죠? 사 등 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좀 왔다라고 볼 수 있고요. 남은 시간 삼 분 사십 초, 어, 남아있습니다. 어, 이거는 됐죠. 이거는 안쪽에 바깥쪽 그래블을 좀 살짝 밟았기 때문에 가속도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앞차가 빠르네요. 아, 순간적으로 어, side by side까지 들어올 수 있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어, 이번에 근데 일 코너 큰 실수죠. 이건 in in 돌아 나가면 귀차니 선수의 무조건적인 그 승리가 될 수 있겠는데요. 자, 안쪽으로 그렇지만 계속해서 side by side로 밀어놓고 있는 빅샷 선수고요. 자, 이 두 선수 간의 배틀 어떻게 되죠? 자, 다시 한번 라인 크로스를 통해서 추월 시도해보는데요. 야, 이거 역전 됐나요? 아, 거의 비슷한 동일선상입니다. 다시 한번 먼저 들어가고, 여기서 안쪽이 좀 더 유리한 건 사실인데, 아, 막아섰어요. 예, 제가 속에서 귀차니즘 선수를 막아서는, 아, 빅샷 선수였네요. 확실히 이번 일 코너에서 실수를 하면서 그 굉장히 위기가 있었으나, 어, 그 후에 대처 능력이 굉장히 좀 뛰어난, 아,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좀 깔끔하게 일단 한번 막아서는 모양새인데, 근데 한 번 일단 맛은 봤거든요. 살짝 순위 변동의 맛을 지금 귀차니 선수가 느꼈기 때문에 이거 곱게 보내줄 가능성은 없어요. 어, 남은, 어, 실수해. 저기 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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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죠. 아, 그런데 <laughs> 이거 지금 따라가다가, 아, 컸었는데, 아, 이거 제어를 못했죠, 귀차니 선수가.
앞차가 이제 슬립하기 때문에 그 사고를 피하기 위해서 급 브레이킹을 어, 했고, 그, 그 브레이킹 여파로 인해서 좀 traction 잃어버리면서, 어, 아, 이거는 지금 빅샤 선수가 자리 양보를 하는 것 같네요. 할 것 같네요. 분명히 이제 본인의 실수로 인해서, 어, 지금 이제 기찬이 선수의 로스가 발생을 했다라고 지금, 어, 지금 판단이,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바로 양보를 해주면서, 어, 또 페어 플레이 또 진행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앞에서 실수를 안 했으면 분명히 기찬이 선수가 그
샤크수프라님 쿠키 한 개 감사합니다.
미끄러질 일은 없었거든요.
꿀잼 레이스.
예. 어, 굉장히 경기, 어, 꿀잼이었고 매너 있고 훈훈한 경기 보여주고 있으면서 현재 일 등은 일본 드라이버 노이소 선수가, 어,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그 실수로 인해서 영 점 오 초를 줄인 거 제외하고는, 어, 간격이 그렇게 그 줄어들고 있지는 않고 있고요. 아마 다음 랩이 지금 마지막 파이널 랩이 될 것 같습니다. 일 분 이십, 한 바퀴 일 분 이십육 초, 이십칠 초 정도 걸리기 때문에, 어, 다음 랩이, 어, 지금 마지막 랩이 될, 되겠네요. 일 점 삼 초거든요. 조금 더 당겨서 따라가봐야 일 초. 그 일 초를 좀 좁힐 수가 없단 말이죠. 아쉽게도 이번 이 라운드는 뭐 일본 드라이버 노이소 선수의 우승이 거의 뭐, 어, 확실해지는 듯한, 에, 모습 좀 강하게 듭니다. 저 오반레이 선수는 아마 이대로 굳히기가 될 것 같아요. 삼 등으로 좀 굳히게 될 것 같고. 자, 문제는 여기 이제 핫한 장면이거든요. 일단 양보를 했지만 지금부터는 다시 배틀 시작이거든요. 빅차 선수가 과연 이겨낼 수 있을지. Fastest lap이라고 한다면 이제 기찬이, 그 빅차 선수가 일 분 이십칠 초 일일오를 기록하면서 기찬이즘 선수의 fastest, fastest lap 일 분 이십 초 팔팔오에 비해서 영 점 칠 초가 빠른 랩 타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만큼, 어, 실력적인 그런 랩 레코드, 그러니까 베스트 랩 상으로는 아, 충분히 빅차 선수가 기찬이 선수 재역전할 가능성이 그 있습니다. 과연 근데 또 기찬이즘 선수가 또 이 섹터 원, 그 코크스크루 가기 전에 또 브레이킹 미스로 인해서 또 자멸하는 경우가 좀 많이 나왔거든요. 야, 그대로 바깥쪽으로 노려봅니까? 어, 지금 브레이킹에 자신이 있었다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막아서는 귀찮이죠. 근데 여기서 코스아웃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 확률 삼십 퍼센트? 아, 일단 컨트롤 했어요. 컨트롤 했는데, 자, 그대로, 그대로 근데 가속도가 죽어버렸죠. side by side로 corkscrew 같이 들어갑니다. 자, 어떻게 되죠? 코크스크류에서 아, 추월하지 못했어요. 추월하지는 못했고요. 자, 이제 선두 노이서 선수는 피니시에 다가오고 있네요. 이제 마지막 코너 돌아나가면서, 자, 노이소 선수는 어, 이대로 피니시가, 아, 마지막 코너 아니죠. 거의 다 돌고 있고요. 자, 그래서 한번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기차니즘 선수가 역전이 됐죠.
아, 그렇죠. 지금 빅샷 귀차니즘 선수 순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아, 마지막 코너 돌아나는 거 맞았죠? 어, 이렇게 해서 순위가 바뀌네요. <laughs> 자, 이렇게 되면 빅샷 선수는 매너도 얻었고요. 승리도 했고요. 거의 뭐 오늘 뭐 굉장히 좋은 레이스 펼치면서 매너 플레이까지 어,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어, 그, 다, 그 사이 안쪽으로 마지막 코너에서 side by side까지 엮어내면서 그대로 어, 추월에 성공하는 모습이었고요. 일단 목살 선수가 어, 피니시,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으로 마리오 선수까지 피니시하면서 어, 이번 랩, 이번 경기 마무리하도록 하네요. 자, 노이소 선수의 우승, 그리고 인디고 오반니 선수가 fastest lap까지 찍었는데 조금 역부족이었죠. 그리고 빅샷 선수와 귀차니즘 선수의 마지막 배틀, 결국 귀차니즘 선수의 패배로 어, 빅샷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나면서 이번 Raceroom 레이싱 익스피리언스 WTCC 제육 라운드 라구나세카 이 레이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